태유 프리뷰. 냉기 속성 오 등급 전사. 기본 속도가 백십오예요. 그래서 전사치고는 좀 빠른 편이죠. 제일 빠른 애가 지배자 릴리아스 같은 애들이 있고, 그리고 얘랑 속도가 같은 애들은 뮤이, 그리고 치명 확률이 이제 이십칠 퍼센트예요. 그리고 효과 적중이 조금 있어. 그리고 각인 집중은 본인 공격력 증가 십팔 퍼센트. 이 스킬 만경창파. 적이 공격이 아닌 스킬 사용 후 자신의 약화 효과를 전부 해제한 후 삼 턴간 광기 스킬 데미지 무효를 한 번 발생시킵니다. 사 턴에 한 번만 발생합니다. 사 턴에 한 번인데 스킬 쿨감 하면은 삼 턴에 한 번이라서 광기가 무한으로 지속된다고 보면 되죠. 자, 근데 광기가 뭐냐? 공격력 증가 십 퍼센트랑 속도 증가 십 퍼센트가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공격력이랑 속도가 다른 애들에 비해서 십 퍼센트씩 더 받고 간다고 보시면 돼. 그리고 다르게 보면은 얘 기본 속도가 백십오잖아. 근데 여기서 십 퍼센트, 한, 그러면 한 뭐 십일 정도라고 보면 되죠. 얘 턴이 도는 거는 백이십육의 속도를 가진 애들이 사이클 행계에 올리듯이 올라간다고 보면 돼. 그리고 광기에 공격력 증가 십 퍼센트도 있기 때문에 데미지도 되게 잘 나오겠죠. 삼 스킬 적 전체를 공격하여 강화 효과 두 개를 해제하고 공격력이 가장 높은 대상에게 스킬 쿨 타임 일 턴 증가 두 번을 발생시킨 후 자신에게 이 턴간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자신이 광기 상태라면 강화 효과 해제가 전부 해제로 변경됩니다. 이거는 일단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냥 말 그대로 얘가 속도를 좀 빨리 챙겨요. 그 다음에 상대방한테 쿨증을 먹이는 거야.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속도를 그렇게 빨리 챙기지 않고 그냥 이제 좀 탱을 챙겨요. 그리고 약간 상대 뭐 에밀리아나 막 그런 애들 있을 때 그냥 강화 효과 해제를 전부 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스킬 쿨 타임 증가 한 번이 두 번이잖아요. 이거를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쿨 타임 증가 주사위가 두 번 들어간다고 보면 돼. 예를 들어서 내가 쿨증이 두 번 했어요. 하나가 걸리고 하나가 안 걸려. 그러면 일 턴 증가예요. 근데 만약에 얘가 스킬 쿨 타임 이 턴 증가가 한 번이야. 그러면은 내가 쿨증 한 번 저항이 떠면은 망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되게 좋은 거야. 너 이거 저항 떠? 야, 그럼 그 다음 거는 이것도 피할 거야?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내가 버틸 거면은 저항을 챙겨야 돼. 근데 이게 좀 양심이 있는 게 뭐냐면 더 심한 인플레로 만들 거면 그럴 거예요. 자신이 광기 상태라면은 효과 저항을 무시를 합니다. 때릴 때는 공증이 없는데 어, 때리고 나서 공증. 그래서 일단은 삼 스킬은 상대 견제하는 스킬이고 그 다음에 일 스킬 가지고 굴리라는 것 같아. 자, 그리고 만월섬. 창을 휘둘러 적을 공격하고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십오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자신의 속도에 비례해서 피해량이 증가를 합니다. 이거는 데미지가 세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속도 비례 데미지 증가야. 근데 광기는 속도 증가를 시켜줘. 그래, 내가 광기 상태다. 그러면 속도 증가에 공격력 증가. 그래서 일 스킬 피해량이 엄청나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 그리고 얘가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자신의 행동 게이지 십오 퍼센트 증가. 가뜩이나 광기 걸려가지고 속도 증가가 있어요. 턴이 되게 빠르게 돌아. 턴도 가뜩이나 빠르게 도는데 자신의 행기 증가 십오 퍼센트도 있어. 그래가지고 우리 한 뭐 이백오십 이상 챙긴다? 진짜 턴 빠르게 올 거야.
그냥 막 때리면서 때리면서 턴 빠르게 오고, 그리고 자신의 광기 상태라면은 파랑을 추가로 사용합니다. 파랑은 자신의 턴에 한 번만 발생합니다. 그리고 파랑도 자신의 속도에 비례해서 피해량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소울번 쓰면은 만월섬의 피해량이 증가를 합니다. 지금 공격력 증가에 광기도 있어요. 그러면은 공격력 오십 퍼센트에 이거 십 퍼센트, 그럼 공격력 증가가 지금 육십 퍼센트 상태야. 그리고 속도 증가 버프 있죠 이거. 그리고 기본 속도 비례 데미지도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피해량 개수도 더 올라갔어.
내려쳐 적을 공격하며 자신의 속도에 비례 피해량이
자, 근데 방금 때렸을 때 만 정도 떴죠?
증가합니다. 파랑은 자신의 턴에 한 번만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딱 때렸을 때 만 삼천까지. 일단 파랑이 더 세요. 근데 이게 지금 데미지를 봤을 때 엄청 세 보이긴 하는데 나와봐야 알 것 같아 확실히. 왜냐면은 상대방 조합 봐봐요. 아우리우스 기사도 없고 뭐 데미지 감소도 없어. 그래서 화라비가 아예 케어가 안 되는 상황에서 화라비 이렇게 잡을 수 있다, 그런 걸 일단 보여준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보니까 삼 스킬 스킬 쿨 중에 일 스킬이 단일들이에요. 그래서 얘 카운터는 환영의 테네블이야. 환테네한테 쿨증 걸어요? 그럼 그때서부터 환테네는 두 명씩 때려. 그리고 얘는 환테네를 건들지 못해. 그래서 태유가 좀 더 많이 나오면은 환테네 티어가 더 오르지 않을까. 약간 페이라 저격으로 낸 것 같기도 해요. 페이라랑 화영. 상대 에밀리아 같은 애들 나와야 좀 쓸만하지 않을까? 그리고 보면은 약간 그것도 단점이에요. 상대방 입장에서 공격이 아닌 스킬을 안 쓰면 그만이야. 그럼 얘 스킬 무효도 안 되고 공격력 증가도 안 되고 아티팩트 아까 그것도 안 터질 거고 뭐 기본 공격력 증가만 되겠네. 그 광기도 안 될 거야. 그리고 자신이 광기라면은 파랑을 추가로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는 야, 얘 광기만 안 걸면은 만월섬 한 대밖에 안 때리네? 그거밖에 안 될 수는 있어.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일단 기사란 공덱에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 뭐 요즘 페이라 많잖아. 요즘 뭐 기사란전 덱 뭐뭐 있어요. 상대 이제 뭐 페이라, 화영 걔네 둘 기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조합을 짜잖아. 상대 걔네들 딱 있을 때 그냥 얘를 데려가. 그 다음에 봤을 때 스킬 데미지 무효 하나 있죠? 상대방 기사란전에 페이라, 화영, 그리고 비올레토 이렇게 넣는 애들 있어. 한 비올레토 반격까지 스킬 무효로 버틸 수는 있고. 그래서 일단은 기사란전이랑 아레나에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실시간 아레나는 조금 한번 굴려봐야 될 것 같고 약간 수동적인 건 있네. 자, 그리고 파사의 창 파티 사냥하러 왔죠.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최대 강화를 하면은. 그리고 적이 공격이 아닌 스킬 사용 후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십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일 턴에 한 번만 발생합니다. 일단 아, 아티팩트는 되게 괜찮아요. 왜냐면은 약간 옛날 그지 같은 아티팩트로 따지면은 이런 식으로 나왔을 수는 있어. 공격이 아닌 스킬 사용하면은 뭐 오십 퍼센트 확률로 행계를 증가시켜. 약간 비금 뇌천의검 마냥.
그런 식으로도 할 수 있었는데 일단은 공격력 증가만 올라가요. 우리가 이거를 초월을 하면은. 그래서 내가 굳이 이 아티팩트가 있는데 풀 초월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쓸 수 있다. 사월 사 주차 어웨이큰 업데이트 안내. 대규모 패치죠. 네. 커스텀 신비 소환이 업데이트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신비가 있으면은 걔를 해가지고 뽑을 수 있게 일 부 한 번 하고 이 부가 한 번 해요. 그리고 커스텀 신비 소환 기준은 육 개월 전에 출시된 애들. 그리고 천장은 이백 장, 그리고 백십 장이네요. 아, 이거는 그래도 괜찮네요. 안 그래도 지금 보면서 걱정한 게 뭐냐면 내가 일 부랑 이 부 둘 다 소환을 한다 했잖아. 근데 일 부 때 소환한 게 이 부까지 유지가 되는지 그렇게 봤는데 어차피 얘네들은 종료일이 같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일 부에 하고 이 부에 하면은 걔네들이 여기에 둘 다 추가가 돼. 그래서 내가 그냥 천장을 생각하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맥클이랑 그리고 조에릭이 있어. 근데 내가 뽑는데 맥클이 나왔어요. 그러면 나머지 조에릭을 하다가 뭐 조에릭을 천장을 칠 수 있고 재워가지고, 물론 천장 안 치고 그 전에 먹는 게 제일 좋고. 그래서 보면은 주화는 유지가 된다. 근데 신비 소환이 끝나면은 없어지는 것 같아요. 달의 신기루 주화 상점 종료 후 보유하고 계신 달의 신기루 주화는 모두 초기화되며 이후에 신비 커스텀 소환으로 이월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비 소환 로테이션 개편. 이번에 그 로테이션 멤버 돌린다고 공지를 했었죠. 신비 소환 로테이션은 영웅은 제한 없이 다른 로테이션 영웅으로 변경이 가능하며 확정 소환은 유지가 된다. 뭐 내가 뽑다가 변경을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뭐 그럴 일은 별로 없겠지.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사진처럼 제스를 내가 노리고 했어. 그래, 제스를 내가 노리고 뽑기를 했는데 갑자기 내일 내가 자고 일어나서 무료 소환했는데 제스가 나온 거야. 그러면은 이거를 다른 걸로 변경이 되는 거. 라인업은 이렇게 사월 이십팔일부터 현바, 야타, 제세, 삼 주 뒤에 맥클, 월켄, 적케이, 삼 주 뒤에 후구, 라라우, 최루카, 삼 주 뒤에 오세크, 마그, 디리벳. 자, 그리고 장비 시스템 개편. 우리 유비분들 그거 있죠? 아, 저 얘 장비 못 껴야 돼요? 그런 분들을 위한 추천 장비. 추천 장비를 누르면은 이렇게 추천하는 장비들을 딱 맞게 껴주는, 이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장비 제작 마일리지 추가. 장비를 제작하면은 옆에 마일리지가 누적이 되는데 이거를 내가 모아가지고 확정적으로 전설을 만들 수 있다. 장비 하나당 육 포인트잖아. 근데 장신구는 팔 점을 줘요. 예, 점수가 조금 다르네. 그 장신구 기준으로는 이십삼 개, 일반 다른 투구, 무기, 까빠 걔네들은 삼십 개를 만들면 전설 하나를 만들 수 있고 해서 내가 원하는 세트로 해가지고 만들 수 있고. 아, 그리고 강화 재료 칸 확장됐네요. 그리고 그 장비 강화할 때 재료가 자동 등록할 수 있는 시스템이 나왔고, 오, 그리고 자동 등록에 내가 십이 강까지 할 거다. 그러면 이거에 맞춰서 재료가 자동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내가 강화를 했을 때 아, 나 그 전에 이거 몇 프로 올랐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몇 프로 올랐는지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이거는 진짜 괜찮죠? 그리고 강화된 장비를 추출을 하면은 근원을 더 많이 주고, 그리고 전용 장비 유아이도 개편을 하죠. 우리 단점이 그게 있어요. 봐봐요. 제가 라비가 있어. 예, 라비 전용 장비 했는데 약화 효과 하나 해제야. 그래가지고 제 입장에서는 아, 야, 잠깐만, 다른 거 좋은 거 있나? 예, 누르는데 안 보여. 아, 이거 뭐지? 그래, 이거 모르잖아. 그래서 나가가지고 뭐 도감이나 아니면은 상점 가서 확인을 해야 돼. 그래서 그런 거를 개편을 했죠. 이거는 여기서 클릭을 했을 때 다른 옵션들이 어떤 게 있는지 이거를 볼 수 있게. 자, 그리고 심연 도전 모드 업데이트 되죠. 그리고 클리어 및 보상들이 쭉 있네요. 다 다르긴 한데, 야, 막, 아, 이 정도면 많이 주는데? 층 하나 깨면 신비 백 개, 은하의 책갈피 세 개. 내가 이거를 다 깨면은 뭐 신비 세 개 이거 다섯 번 다섯 번이면은 신비 오백 장에 은하의 책갈피 열다섯 장. 야, 괜찮다. 그 금승석도 하나당 주니까 월광 뽑기를 네 번을 할 수 있네요. 그리고 미션도 있죠. 미션을 깨면 이렇게 재화를 주고, 시련의 전당 개선, 신규 보스 추가 및 연습 모드가 삭제되며 기존 보스의 밸런스 조정이 지정됩니다. 파스투스가 새로 나오고 연습 모드 없어졌죠. 솔직히 연습하는 사람 거의 없다고 봐요. 몇몇 분들은 하긴 하겠지. 자, 그리고 정령의 숲 개편, 펭귄 계속 생산시켜주죠. 그리고 판타즈마도 계속 생산을 해주고, 그리고 머라고라 재배지 칠 일마다 한 개의 머라고라를 자동으로 얻습니다. 머라고라 가꾸기를 하면은 재배 시간을 일 일 단축시켜요. 제가 보기에는 가꾸기는 한번 해야 돼요. 무조건. 왜냐면 가꾸기 하나도 안 하고 이거 칠 일이 초과돼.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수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몇 분이 지날 거야. 이제 그게 누적이 되다 보면 삼십 분 손해보고 뭐 또 뭐 십 분 손해보고 뭐 나중에 바빠서 막 다섯 시간 손해보고 그런 게 누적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보기에는 가꾸기는 한 번 한 다음에 그래도 좀 땡겨서 받고 이게 휴식기가 끝났을 때 바로 자동으로 이제 로테이션이 돌아가도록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성장의 제단에서는 판타즈마랑 펭귄을 즉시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되게 좋아졌죠. 강화 효과. 어떤 영웅이 어떤 강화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영웅들이 어떤 약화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뭐 이런 거는 피브이이 할 때 되게 좋겠죠. 그리고 원정대 프리미엄 보급 패스 업데이트. 보급 패스에서 뭐 주는지 봅시다. 머라고라 하나? 각 보스별 추가 보상이에요. 어, 이거 인질 아닌가. 하늘석 없으신 분들은 야, 이거 좀 그럴 순 있겠다. 원정대 보스 로테이션. 흉악의 페루스가 없어지네요. 아, 이거 좀 많이 아쉽다. 모로이가 다시 나타나네요. 아, 좀 짜증나는 애들밖에 없네요, 이번 로테이션. 아, 그리고 펫 등급이 이제 새로 나옵니다. 펫 등급이 사 성에서 오 성으로 확장이 되고, 반복 전투 횟수 증가, 로비 선물도 올라가고, 추가적인 스킬 효과 향상된다. 그리고 모습이 이 차 변형이 된다. 그리고 펫 호감도가 육 단계가 된대요. 그래서 호감도가 천오백이 되면은 육 단계가 되고, 그리고 오 성이 되면은 반복 횟수가 삼십 번.
기존 일에서 사성이 로비 이렇게 주던 보상들이 행동력 삼십 개짜리는 오십 개로 바뀌고 행동력 육십 개짜리는 백 개로 바뀌고 골드 주는 거는 조금 더 많이 주고 총매즈는 일단 그대로, 그리고 상급 아티팩트 강화석이 추가가 되고 연성석 상자도 추가가 되고, 자 그리고 엔 프로 확률로 재련재료 획득. 재련재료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를 해가지고 내가 이제 뭐 추가적으로 재련재료를 얻어놔. 그러면은 우리 재련 고민 많이 하잖아. 얼마 없으니까. 그런 고민들을 조금 덜 하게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 되게 좋아지죠? 긴급 미션이 하나로 통합이 됩니다. 난이도가 전체에 다 쉬워지고 웨이브가 단축이 돼요. 그래가지고 긴급 미션이 이제 딱 하나로 고정되니까 예전에 이제 긴급 미션 어려워가지고 에피소드를 안 밀던 분들이 있어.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냥 에피소드를 밀면 돼. 자, 그리고 에피소드 일 챕터 이 레인가드 스토리 리메이크. 기존 버전 줄거리는 최대한 유지하면서 개연성을 보충하고, 아, 이거는 나중에 한번 볼게요. 우리 그 욕 많이 먹었던 에피소드를 개선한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피소드 삼 난이도 전부 하향. 몬스터 레벨이 오씩 다 낮아지고 공격력이랑 속도랑 방어력이 그만큼 다 낮아지고, 그리고 기여도 통합. 드디어 이제 이거 기여도가 통합이 되죠. 아딘 미션, 아딘 미션도 하향. 오백 마리가 백 마리로 줄어듭니다. 자, 그리고 픽업, 타마린드 픽업합니다. 진짜 내가 유비고 나 타마린드 있으면 정말 편할 것 같다. 그러면 저는 지금 현재 존재하는 성역들 중에서 야, 얘는 진짜 있으면 게임 인생이 달라져요. 걔는 타마린드밖에 없어. 그래서 내가 하늘석 여유가 좀 된다, 그런 뉴비분들은 타마린드 챙겨가는 거 추천드려. 그리고 카일론 픽업. 그리고 아레나도 이번에 시즌 종료가 되고 오월 주화상점 나왔죠? 셀린, 뮤이, 어둠의 코르부스, 오, 스트라제스? 이거 고민 많이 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아, 왜냐면 피브이피도 피브이피인데 스트라제스가 피브이에서 진짜 좋아. 그래서 내가 주화 좀 여유가 되고 스트라제스가 없다. 야, 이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자, 그리고 패키지 나온대요. 아니 뭐 가끔 이렇게 패키지 나옵니다 했을 때 아예 뭐 얘네들은 또 패키지 출시하냐 라고 말하지 않고 안 사면 돼요, 그냥. 그런 분들은. 그 과금러 분들은 패키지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긴 해. 저는 근데 안 살 듯? 어, 먹을 거 딱히 없거든요, 이거. 아, 그리고 만능 장비 강화석 얻는 횟수가 이제 두 배로 늘어났죠. 자, 그리고 주간 업적 포인트가 갱신이 돼요. 금빛 전승석 두 개? 오, 아, 이거 되게 좋은데? 월드 아레나. 자신이 속한 리그 기준 일정 범위 내에서 자신의 엠엠알과 가장 가까운 상대랑 매칭. 변경되는 거는 자신이 속한 리그와 동일하거나 최대 한 단계 차이나는 상하위 리그 인원 중에 자신의 엠엠알과 가장 가까운 상대와 매칭. 같은 사람들끼리 좀 더 만나게 하는 것보다 엠엠알로 이제 좀 실력 비슷한 사람들끼리 매칭을 하려는 게 되게 큰 것 같네.
자, 일단 어웨이큰 칠 일 동안 출첵, 칠 일 동안 출첵을 하면 총 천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소환 칠십 번 무료 소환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피소드 이 영웅 소환권 하나랑 아티팩트 소환권 하나씩 준다고 합니다. 카카오톡 이모티콘도 준다고? 이거 해야겠다. 기사단에 이제 단장님 공실하면은 이거 계속 해야겠다. 단장님 공실하셨어요? 하면서 아이테르 메롱 계속 해야지. 필리스 물음표 딱 하면서 이상하다? 아니 그 이기라고 하지 않으셨나? 하면서. 그리고 장비 무료 해제 진행한다고 합니다.